Good morning. 이제 브리즈번에서 마지막 날이 밝았거든요. 이제 오늘은 그냥 관광 다 때려치우고 이제 게톤에서 필요한 것들, 살아남을 것들 쇼핑하러 갑니다.
살아남기.
마지막 날인데 게톤에 곧 들어가게 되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모르겠다, 그냥. 근데 이 숙소에서는 벗어나고 싶긴 한데 게톤은 안 가고 싶고 그냥 브리즈번에 집도 하고 싶고.
복잡이 유명한 다시 자취생활 기대는 되는데 너무 시골이라서 일단 마지막 날 잘 즐겨볼게요. 제가 딱 7일차 된 날이거든요.
저희는 라면하고 즉석 식품을 사러 왔습니다. 게톤에 한인마트가 없다길래. 뭐 살 건데? 비빔?
햇반을 살까 차라리?
내냄띵? 뭐?
햇반을 사갈까?
아니, 그냥 밥은 하자.
하자고?
응, 할 줄 알잖아.
그렇긴 하지.
급하게 장을 보는 중.
얼마나 나올까요? 들어보네.
그니까 얼마 나올까? 이거 5불. 밥솥을 샀습니다.
이제 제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하는데 저희 집에 제대로 들어갈 수 있나?
<laughs> 근데 여기가 진짜 약간 그런 느낌이다. 약간 이마트?
계산대가 어디지?
쉣! 다이소가 있다니. 콩도 다 있다니.
여기서 되게 역하게 쓸래?
<laughs> 여기 나와 안 나와 지금? 안 나오게 생겼어?
아, LED 메이크업 미러도 있다.
지금 우리가 사왔던 거 다 있는데 여기.
미키마우스 미러도 있다.
쉣.
장난 때리네.
응, 가을이다.
아, 겨우 풀리는지.
아, 눈부셔.
저희는 뭔가 잘 풀리지가 않고 겨우겨우 풀리네요.
아, 아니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내일이 게톤으로 이사하는 날인데 내일까지 집주인이 돈을 보내라고 했거든요. 근데 송금앱을 이용하니까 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한패스 와이어 바알리 둘 다 100만 원씩 보냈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안 들어와가지고 돈은 다 사라지고 너무 그래서 하루 종일 한패스 와이어 바알리를 쪼았는데 결국 안 들어와서 집주인한테 미안하다 현금으로 드리겠다라고 하는 찰나에
그러니까 내 200만 원은 어디 간 거냐고. 딱 확인했는데 그때 마침 100만 원이 딱 들어와 있는겨.
돈이 들어. 너무 다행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찌저찌 보증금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 좋긴 하겠지?
숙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숙소에 다시 들어갑니다.
아니, 마포까지 샀거든요. 잘 살아보려고.
이거 어떻게 반대로 그거 해? 반대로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데? 어떻게 보여줘? 이렇게?
줘봐. 알겠네. 따로 참고하라.
따리리리뚜
<laughs> 아니, 뭔데? 이렇게 하는 거 아니다.
따리리리리루. 이 숙소 어때? 샤워실은 좋아. 샤워실은 좋은데.
왜 니 혼자 묻고 니가 대답해?
샤워실은 좋은데. 난 방이 마음에 안 들어요.
뭐 하세요?
열어주세요.
그만? 에이. 어디 갔어?
언니한테 다 시키는 거 아니고 저도 이만큼 들고 있습니다.
다시 희원이가 다 먹었습니다. 에어컨 좋다.
이게 저희 방이긴 한데 쓰레기집. 딱 좌표 드립니다. <laughs>
<laughs> 도민준 이러다 날아가는 거 아니냐고.
민준이 지켜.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억까네.
여기 민준이 책상이야?
응.
이거 맛있다 근데. 이거.
저렴한, 이마트에서 가장 저렴한.
그다음 우리가 탄 커피.
이거 그거네, 약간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만든 그런 느낌?
왜?
울월 불불스.
불불스 거.
맞아.
자, 지금
찜닭 먹으러 왔습니다.
찜닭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다.
그니까 미쳤다 비주얼.
아니, 엄마. 들리노?
이 뱅크는 왜?
아침부터 은행 갔다가 여권 안 가져가서 다시 가는
된장.
내 정도로 손이라서.
뱅크를 또 왔답니다. 너무 힘들다. 이번에는 카드가 만들어지긴. 어디 앉을래?
여기
Hello. 저기 어때?
마지막 날이 밝아버렸어.
가버렸다.
밝아버렸다. 저희는 bank에 갔다가 이제 마지막 밥을 먹으러 베티스 버거에 왔는데 은행에서 너무 안 좋은 일이 있었거든요.
아, 너무 더워가지고 팔인데 이렇게 안 들었어.
은행 이게 진짜 여러분 주의하셔야 돼요. 한국에는 그냥 정자로 이름 쓰거나 하면은 통과가 되잖아요.
엄마 바쁜 소맥 이거 있나요?
근데
그냥 뒤로 이렇게 묶어.
여기서는 사인이 되게 중요한 역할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사인을 달라고 해서 사인을 줬는데 여권이랑 다르다고 계속 바꿔 먹이는 거예요.
아, 입고 나왔는데 너무
그래가지고 그냥 대사관으로 끌려갈 뻔했다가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은 어찌어찌 통과를 했는데 다음부터 사인을 잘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집 들어간다. 4시.
아, 여러분들도 사인을 주의하세요. 그래서 일단 카드 주소지를 다시 게톤으로 바꿔놨고 버거를 먹으러 와봤습니다. 동생은 엄마랑 영상통화 중이에요.
진짜 맛있겠는데?
살짝 옆으로 당겨, 옆으로 가.
이렇게?
저기.
길 가다가 지평으로 들어온 카페입니다. 여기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 이게 뭐지?
기원이는 flat white 시켰고, flat white with soy milk, and 이거는 차이 라떼.
Flat white, chai latte and almond croissant.